저는 돌식녀입니다. 오랜 결혼 생활 끝에 몇 년 전에 이혼 도장을 찍었어요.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 오래 참고 살았는지 미련하다는 생각이 들어 힘들었어요. 하지만 행복하지 못한 생활 속에서도 오랫동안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를 해왔는데요. 요즘은 병원 봉사 활동을 통해 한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아직 20대 후반의 젊은 남자인데 누구보다 건강하고 밝은 기운을 가진 사람이에요. 쑥스럽지만 그 사람이랑 많은 걸 공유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병원에서 마주치는 봉사자와 환자, 보호자의 인연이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그 만남은 제 일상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거의 매일같이 그 사람 집이나 제 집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 예전보다 웃는 일이 많아졌고 그 웃음 속에서 저는 다시 살아있다는 기분을 느끼게 되었어요. 50대 중반을 넘긴 제 인생에 이런 설레임과 활력이 찾아올 줄은 몰랐어요. 그러나 지금 저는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특별한 청년 덕분에 제 하루는 더 빛나고 있고 저는 지금처럼 웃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하다고요. 저는 올해 55을 넘긴 고상이라고 합니다. 긴 세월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해오며 어느덧 봉사 시간만 1000시간을 채웠습니다. 처음 봉사를 시작했을 때는 제 마음속 빈자리를 메우고 싶다는 단순한 바람이었는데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은 시간이 지나고 보니 봉사가 나도 모르게 삶의 한 축이 되었더군요. 이제는 봉사가 제 일상이고 제 존재감을 확인하는 중요한 길잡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새로 들어선 집 근처 대학병원에서 자원봉사자를 모집한다는 글을 지역 카페 게시판에서 보았어요. 주 2회 하루 3시간씩 근무하고 점심도 제공되고 주차도 지원해 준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저는 곧바로 지원했습니다. 집과도 가까웠고 무엇보다 복잡한 대학병원 접수나 수납비를 배워 여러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겠다는 기대감에 마음이 설렜더군요. 교육을 마치고 첫 근무날 하얀 복도는 분주했고 공기에는 약품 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 키오스크 앞은 늘 낯선 기계와 씨름하는 환자들로 붐볐습니다. 제 역할은 안내와 도움, 그리고 가장 우선된 것은 친절이었죠.
여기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요. 진료 과목 선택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중 유독 눈길을 끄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른 체구에 늘 웃음을 억지로 띠고 있는 듯한 얼굴이었어요. 이름은 김병철이라고 했습니다. 사고 후유증으로 재활치료를 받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자주 마주치는 환자 중 한 명일 뿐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청년은 제 기억 속에 점점 선명해졌습니다. 병철 씨는 혼자서 병원에 오곤 했습니다. 키오스크 앞에서 유독 자주 마주치곤 했습니다. 제가 먼저 말을 걸 때도 있었고 병철 씨가 수줍게 인사할 때도 있었어요. 오늘은 검사 오래 걸리셨어요? 제가 물으면 이제 좀 익숙해져서 괜찮아요 하고 병철 씨는 대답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작은 대화들이 쌓이니 낯설던 청년이 점점 친근하게 다가왔습니다. 저도 모르게 웃음을 짓게 되는 순간이 많아졌고요. 어느 날 병원 봉사활동을 마치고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제 차 앞을 막고 서 있는 낯익은 차량이 있더군요. 차주가 누구인지 두리번거리는데 멀리서 누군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바로 병철 씨였습니다. 아이고, 제가 잘못 주차했네요. 금방 뺄게요. 그는 미안해하며 서둘러 차를 옮겼습니다. 저는 손사래를 치며 괜찮다고 했지만 그 순간 서로에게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을 수 있었죠. 차를 빼고 나서 병철 씨가 물었습니다. 어디 가세요? 저는 저기 건너편 아파트에 살아요. 하고 대답했죠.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저도 그 아파트 상가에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드실래요? 평소 같았으면 정중히 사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날따라 제 발걸음은 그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었어요. 좋아요. 하고 대답하는 제 목소리는 생각보다 가볍고 맑게 흘러나왔습니다. 우리는 각자 차를 몰고 아파트 상가에 주차를 하고 국밥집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따끈한 뚝배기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옆 테이블의 소란스러운 대화도 우리 둘 사이에서는 아득히 멀리 느껴졌습니다. 병원에서 만났을 때와는 달리 식탁 앞에 마주 앉으니 전혀 다른 기운이 감돌았어요. 여사님, 이런 곳에서 뵈니까 새삼 신기하네요. 그가 웃으며 말했죠.
저는 젓가락을 들다 말고 소리 내 웃었습니다. 그러게요. 병원에서만 보다가 밥상 이렇게 한 상에 마주보고 앉으니 좀 어색하네요. 병철 씨는 뚝배기 속 국밥을 한 숟가락 뜨더니 뜨겁다는 듯 입김을 불며 말했습니다. 사실 전 여기 국밥이 좋아요. 재활치료 끝나고 나면 늘 배가 고파서 여기 와서 따끈한 국밥 먹으면 힘이 좀 나는 것 같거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반찬을 그의 앞에 밀어주었습니다. 치료가 많이 힘들지 않나요? 예전에는 정말 힘들었죠. 사고 직후엔 혼자 걷는 것도 힘들어서 매일 좌절했어요. 근데 재활을 오래 받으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걸 보니까 그동안 잘 버텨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졌어요. 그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잠시 제 얼굴을 보았습니다. 사고 나기 전에는 당연했던 게 지금은 다 감사해요. 그냥 걸어 다니고 밥 먹고 사람 만나서 이야기하는 거, 이런 게 다 기적 같거든요. 그의 말에 저는 가슴이 찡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젊으니까요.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씩 웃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생각했어요. 건강이 더 회복되면 저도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고요. 병원에서 봉사자분들이 환자나 보호자들 도와주는 거 보면서 저도 언젠가는 그 자리에 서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의 눈빛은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마주쳤을 때는 늘 수줍은 웃음만 보았는데 그날은 제 앞에서 한층 또렷한 눈동자로 미래를 말하는 모습이 참 대견했습니다. 참 좋은 생각이에요. 봉사는 남을 위해 하는 것 같아도 결국 자기 마음이 채워지는 일이더라고요. 제가 그걸 오래 해봐서 알거든요. 제가 말하자 병철 씨는 제 말을 곱씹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밥을 먹는 동안 우리는 서로에 대해 조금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 가족과의 거리감, 혼자가 된 뒤 어떻게 마음을 다잡았는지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병철 씨는 제 얘기를 진지하게 듣고 있었습니다. 여사님은 강한 분이시네요. 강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제가 대답했습니다. 그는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웃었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사님처럼 오뚜기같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람.
그 말에 제 마음이 뜨겁게 흔들렸습니다. 마치 오래된 제 그림자를 누군가가 따뜻한 햇살로 비춰주는 듯한 기분이었죠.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려는데 그는 재빠르게 카드를 내밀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접할게요. 여사님 차를 막아 불편하게도 했고 여러 번 저한테 큰 힘 주셨잖아요. 저는 그러면 다음번엔 맛있는 곳에서 대접하겠다고 하며 연락처를 주고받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차 안에서 계속 미소를 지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무겁게만 느껴졌던 하루가 그날은 이상하리만큼 가볍고 따뜻했습니다. 병철 씨의 말이 자꾸 귀에 맴돌았어요. 건강해지면 저도 봉사하고 싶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봉사는 누군가를 돕는 일이기도 하지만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이기도 하다는 것을요. 병철 씨와의 점심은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제 삶에 새로 피어난 작은 봄꽃 같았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평소처럼 봉사활동을 마치고 병원 근처 식당에 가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은 낯익은 이름, 바로 김병철 씨였습니다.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단순히 환자 보호자로만 생각했던 그가 이제는 제 일상 속으로 스며드는 듯한 기분이었거든요. 여사님, 오늘 봉사 끝나셨죠? 저 지금 재활치료 마쳤어요. 시간 되시면 같이 밥 드실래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한결 가볍고 희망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예정된 식당으로 향하던 발걸음을 돌려 도장 병철 씨가 추천하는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그날은 유독 날씨가 맑았습니다. 햇살이 환하게 내리쬐고 바람은 상쾌했으며 제 마음까지 한껏 들뜬 기분이었어요. 마치 봄 소풍을 가는 아이처럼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병철 씨가 데려간 곳은 새로 생긴 흑염소탕 전문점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은은한 약초 향과 함께 깊고 구수한 국물 냄새가 퍼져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흑염소탕을 몇 번 먹어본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본격적으로 전문점에서 먹는 건 처음이었어요. 여사님, 여기 탕이 정말 좋아요. 몸보신 제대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는 밝게 웃으며 자리에 앉아요. 곧 푸짐한 탕이 상 위에 올랐습니다. 고기는 연하고 국물은 진득하게 우러나 있었습니다. 저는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정말 맛있네요. 이건 몸이 절로 좋아지겠어요. 그쵸? 저도 치료받으면서 힘들 때마다 여기 와서 먹으면 기운이 나더라고요. 그는 국물을 연거푸 떠먹으며 얼굴을 붉혔습니다. 따끈한 국물이 기분까지 달래주는 듯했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이 청년은 참 씩씩하게 살아가고 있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뒤 제가 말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커피 대접할게요. 그러자 병철 씨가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유명한 커피숍이 있어요. 거기 가실래요? 제 차로 모실게요. 하지만 저는 손사래를 치며 말했습니다. 다리도 불편한데 제가 태워드릴게요. 제 차로 가요. 결국 병철 씨는 제 의견을 존중해 자기 차를 제 아파트 주차장에 세웠죠. 그리고 그는 제 차 조수석에 올라탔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동네의 작은 베이커리 카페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화분이 가득한 정원 같은 카페였는데요. 향긋한 빵 냄새와 커피 향이 어우러져 들어서는 순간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우리는 창가 자리에 앉아 3시간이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빵을 나눠 먹으며 상큼한 음료를 마시며 서로의 이야기를 끝없이 이어갔습니다. 병철 씨는 알고 보니 자취 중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시골에서 큰 농장을 운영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는 잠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농사를 정말 크게 하세요. 계절마다 과일이 넘쳐나죠. 저는 눈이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정말요? 저는 과일 하우스를 한번 구경해보고 싶었어요. 기회 되면 꼭 가보고 싶네요. 그럼요. 여사님 모시고 가면 부모님도 좋아하실 거예요.
봉사활동 하시는 분이라면 분명 대접도 잘 해주실 거예요. 그의 말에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단순한 예였을지도 모르지만 그의 진지한 눈빛은 제 마음을 자꾸 흔들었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어느새 병철 씨랑 3시간 가까이 수다를 떤 거예요. 병철 씨는 기분 좋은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늦게까지 시간이 많습니다. 사실 이제 재활치료가 한 번만 더 남았어요. 그거 끝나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기분이 참 좋습니다. 저는 두 손을 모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축하해요. 긴 시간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디저트를 포장해 그에게 건넸습니다. 작은 케이크 상자였지만 제 진심을 담아 전했어요. 그는 상자를 받아 들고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더니 제 눈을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여사님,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축하받을 줄 몰랐어요. 마지막 진료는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 시간 괜찮으시면 그날 꼭 함께 해주세요. 제가 좋은 곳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작은 축하 파티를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 그날은 차를 두고 걸어서 오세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요. 그날은 걸어서 갈게요. 드디어 금요일이 왔습니다. 병철 씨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정말 자유예요. 지긋지긋한 병원도 안녕이네요. 그의 눈빛에는 성취감과 해방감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축하하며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그날 그는 저를 바다로 데려갔습니다. 시원한 파도가 밀려오고 갈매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바닷가에 앉아 우리는 소주 한 병을 기울였습니다. 신선한 회와 함께였죠. 짭짤한 바닷바람이 우리의 얼굴을 스치고 술기운이 몸을 데워주었습니다. 여사님, 오늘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날입니다. 마지막 치료도 끝났고 이렇게 좋은 분과 함께 바다를 보며 술잔을 기울이다니요. 저는 잔을 부딪히며 말했습니다. 저도 오늘이 행복해요.
병철 씨 덕분에 제 마음도 많이 좋아졌어요. 술잔이 몇 차례 오가자 마음의 벽이 허물어졌습니다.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졌고 서로의 어깨에 기대며 파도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바닷가 바로 옆 건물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창문을 열면 파도 소리가 바로 귓가로 들어왔고 바닷바람이 커튼을 흔들며 강 안으로 스며들었어요. 병철 씨는 창가에 기대 앉아 있다가 제 쪽으로 몸을 돌리며 웃었습니다. 여사님, 아니 이제는 고상희 씨라고 불러야겠네요. 그는 제 이름을 조심스레 꺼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병철 씨는 분명 제 이름을 알고 있었지만 그동안 단 한 번도 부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고상하지 못하세요? 그는 장난스럽게 눈웃음을 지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는 얼굴이 확 달아올라 황급히 대꾸했습니다. 그거야 다 병철 씨 때문이죠. 제가 이렇게 웃고 이렇게 들떠 있는 건 다 병철 씨 탓이에요. 그는 파도 소리보다 더 잔잔하게 웃음을 흘렸습니다. 그럼 잘못한 걸로 인정해야겠네요. 그런데 저는 좋아요. 여사님이 이렇게 솔직하게 웃으실 수 있어서요. 그 말을 들으니 더 이상 눈을 마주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베개에 얼굴을 묻고 중얼거렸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설레임을 느낄 줄은 몰랐어. 젊은 시절에도 이런 안정감은 없었는데요. 그러자 병철 씨가 제 옆에 누워 살며시 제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한 체온이 전해져 왔고 그 순간 세상 모든 시끄러운 소리가 사라지는 듯했어요. 남편과 오랜 세월을 살아왔지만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온기였습니다. 상희 씨, 저는 사실 처음 병원에서 뵀을 때부터 이상하게 끌렸어요. 단순히 봉사자라서가 아니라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눈을 맞춰주시는 게 너무 따뜻했거든요. 저는 가만히 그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그 순간 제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고상하지 못하다면서요. 울기까지 하잖아요. 제가 농담 섞인 목소리로 말하자 그는 제 눈물을 엄지손가락으로 닦아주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 눈물도 예쁩니다. 저는 그 눈물이 진심 같아서 좋아요.
밤은 깊어갔습니다. 파도 소리가 리듬처럼 귓가를 울렸고 서로의 체온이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창밖의 별빛이 방 안으로 스며들며 우리를 감싸주는 듯 했어요. 병철 씨는 제 어깨에 턱을 살짝 기대며 말했습니다. 저 이제 거의 다 회복됐잖아요. 앞으로는 더 많이 웃고 싶습니다. 근데 혼자서는 그 웃음이 잘 안 나요. 상희 씨가 곁에 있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그 말은 고백 같기도 하고 부탁 같기도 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벅차올라 잠시 숨을 고르다가 대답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병철 씨 덕분에 제가 웃고 설레고 살아있다는 걸 느껴요. 병철 씨 이제 보니 나를 좀 고생시킬 것 같아요. 그는 그건 자신 있다며 눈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날 밤의 대화와 웃음은 제 마음 깊은 곳에 오래 남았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설레임과 오랜 세월 살아오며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안정감이 함께 찾아온 순간이었어요. 파도 소리가 자장가처럼 울려 퍼지는 사이 저는 병철 씨의 손을 꼭 잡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 손길 속에서 저는 오랜 세월 닫혀있던 제 마음이 활짝 열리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와 병철 씨는 꾸준히 만나고 있어요. 저는 일주일에 2번씩 자원봉사를 하고 있고 병철 씨는 퇴근 자기 집에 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서로의 시간을 맞추어 식사를 하고 산책을 하고 때로는 조용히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 만남은 늘 특별했고 저는 병철 씨의 건강함에 비명을 지르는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설레는 일이 줄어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이 가장 설레고 바쁘게 지내고 있네요. 병철 씨와의 만남은 늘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어 주었고 그 덕분에 저는 조금은 고단해도 기분 좋은 고생을 하고 있고요. 때로는 젊은 사람처럼 서둘러 옷차림을 고르고 거울 앞에서 머리를 만지작거리며 괜히 긴장을 하며 향수를 뿌리고 꽃단장을 합니다. 병철 씨를 만나러 가는 길은 단순한 발걸음이 아니라 저를 살아있게 만드는 행위 그 자체가 되었지요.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후반부에도 웃을 수 있고 설렐 수 있다는 사실을요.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용웅 오빠, 동윤 오빠, 용택 오빠, 성진 오빠, 윤수 오빠, 지종 오빠, 영식 오빠, 꽃바위 오빠, 영윤 오빠, 성혁 오빠, 용범 오빠, 응환 오빠, 종우 오빠, 종철 오빠, 태훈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